아, 제발.
꼴찌 누굽니까?
제발.
자, 오늘의 꼴등은 아, 지금 꼴등 쪽도
그렇지, 그렇지.
아, 아, 나 너무 안 썼어, 나도.
치열해요.
아, 나 너무 안 썼어, 나도.
자, 지금 꼴등 쪽 치열합니다. 야, 꼴등 쪽이 이렇게 치열합니까? 아. 보여 주세요.
와!
아유.
와! 와!
아유.
와!
아유.
와!
바람.
화면으로, 화면으로.
계속 지금 눈 크게 뜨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<laughs> 예, 예.
볼게 물기, 볼게 물기, 볼게 물기.
어, 하나, 사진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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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
넘어갔어, 넘어갔어, 넘어갔어.
아유, 넘어갔다,
됐다, 됐다, 됐다.
하나. 아니, 이렇게 해야죠, 이렇게.
선배님, 코러스로.
고장났다.
박수 쳐줘.
헤매셨다, 헤매셨어.
수고하셨습니다.
도전. 와.
어려운 거.
자, 골드찬의 룰대로 게스트인 윈터와 닝닝 중에 한 명이 들어야 되는데, 자, 누가 들을 겁니까?
세 번 들어요.
가위바위보.
민주적이에요.
오케이. 자, 그러면 윈터가 됐습니다. 골드찬, 골드찬, 으쌰.
이따가.
빰빰.
사람들이 짜놓은 프레임 애써 나를 끼워넣지 않아.
됐어요. 자, 됐습니다.
거의 다 맞는데.
이건데?
완전 이건데?
그 첫 번째 줄에 그 첫 번째 줄에 프레임인 것 같습니다.
카리나? 카리나?
어?
어? 맞아요, 맞아요.
사람들이 짜놓은 프레임.
프레임. 자, 그리고요.
아, 프레임 좋네.
자, 또 있습니까?
근데 뭐 아까 근데 뭐 아까 끼워 넣지 않아 제가 말한 것 좀 기억해 주세요.
야, 지금 끝까지 옹졸하네.
끝까지 끼워 넣네.
사람이 정말 작아, 작은 그릇. 작은 그릇을 가진 한해.
자.
어, 그 나머지는
이거 너무 이건데?
이대로 가요.
낙지.
자, 이대로 가요. 변동 없죠?
간장낙지?
닝닝.
저요?
정답존으로 출발.
아, 또 그 팝콘이 나올 것 같아.
난 왜 길로 들리지?
어? 근데 저 한해가 계속 음. 아직도 자신의 귀에는 길로 들린다.
어?
어? 세팅 하 길인 것 같다고 자꾸 또 마지막에 또 조금 난처하게 우리들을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?
아...
또, 또 난처하게 하는 거야?
왜 그러는 거예요?
작은 의견.
저번이랑 좀 똑같은 레퍼토리.
아. 물린다 이거에 물린다. 이제는 질려버렸다.
근데 얘기는 해야지. 얘기는 해야지. 어.
네, 제가
김동현, 김동현.
힘 실린다.
아, 아니죠.
왜 하필?
제가 오랜만에 컴을 돌렸는데 예, 그 하길이면 아예 안 맞아요.
네네.
예.
오케이, 똥컴.
하일게 해야 돼요. 예, 하길이면 두 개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끔 돌아가요.
그 컴 아직 돌아가요?
근데 한 해 정도는 잡아낼 수 있어요.
아,
한 해 정도.
그 정도 전력이 되는구나.
뭐 좀 고단.
그러면 지금 한해의 길은 아예 아니다.
아, 저 정도는 쉽게 잡아내죠.
오케이. 자,
아직까지 잘 돌아가네.
합류 바이러스. 예.
똥컴이 아니래요.
어, 잘 돌아가네.
자, 닝닝 요대로 가요.
왜, 왜 이게 한 글자가 안 맞지?
어? 어? 안 맞아? 맞는데?
키컴 똥컴 다른데.
아, 동컴, 동컴 맞는데. 그래요?
어디?
자, 자. 키가 똥컴한테 다가가는 건 진짜 보기 드문 장면입니다.
미움받은.
됐어? 왜? 똥컴이 왔나 봐. 어. 아, 월을 안 했네. 내가 월을 안 했어.
오! 가끔 이렇게 또 예.
아, 맞다, 맞다.
협업, 협업이 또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팝업, 팝업, 팝업.
가끔 키컴이 협업이 됐어.
맞아, 맞아, 협업.
팝업.
맞아, 맞아, 맞아.
아, 고쳤을 수 있네.
야. 맞아, 맞아, 맞아.
요, 요런 현상을 두 글자로 뭐라 그래요?
기적이라고 하죠. 기적, 기적이라고 하죠.
짠 거야 이거? 짠 거야?
뭐 한 거야 지금 둘이?
아니 아니 이런 일이 거, 이런 일이 거의 없으니까 다가가서.
맞아. 한 번씩 있어, 한 번씩.
아우, 감사합니다.
또 다른 의견. 자, 믿어요.
믿습니다. 네.
불러 주세요.
사람들이 짜놓은 플레임을 애써 나를 끼워 넣지 않아. 미움받을 용기를 세팅할게.
새로운 노래를 만들어 주세요. 세, 세팅할게. 자, 과연 온앤오프의 뷰티풀 뷰티풀.
맞아요?
무조건 맞아.
자,
완벽했어.
완벽.
결과는 아, 손 조금만 내릴게요. 예, 자, 제 앵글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자,
손 다칠 수도 있어.
자, 손 내리면 터뜨릴게요. 손 내리면. 자, 결과, 결과, 결과 오픈. 자,
컴이 맞아요.
결과는 자, 핵. 정답입니다. 정답입니다.